자, 지난 주말 바레인으로 출국했던 이명박 전 대통령이 오늘 귀국했습니다. 출국 전 이 적폐청산에 대해서 감정풀이 아니냐, 정치 보복이 아니냐라는 단어를 쏟아냈었죠. 자, 이명박 전 대통령 오늘은 아무 말이 없었습니다. 이번 순서부터는 이 최우열 정치부 기자, 최우열 정치부 기자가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. 최 기자 어서 오십시오.
십니까?
자, 할 말 많다면서 떠났던 이명박 전 대통령인데 귀국길은 조용했던 모습 잠깐 볼까요? 최우열 기자, 지금 귀국 당시의 모습이죠?
예. 예, 예. 이명박 대통령 귀국할 때 그 취재진과 그 시위대 때문에 더 소란스러웠습니다. 당시 쥐를 잡자 특공대, 이명박 구속수사촉구위원회 등등 여러 그 단체들이 나와서 시위를 벌였습니다. 취재진도 상당히 많이 붙어서 질문을 했는데요.
네.
이명박 대통령은 단 수고들 하라, 수고들 하라 단 한마디만 한 뒤 차를 타고 떠났습니다.
네. 취재 열기가 아주 뜨거웠었는데 이 상황에서 좀 웃지 못할 해프닝이 벌어졌어요. 이동관 전 대변인이 그 차에 탑승하지 못하는 상황이 벌어졌었죠?
그렇죠. 지금 화면 보시면요.
네.
이동관 수석이 지금 따로 있지 않습니까? 지금 혼자 걸어가고 있고요. 그러니까 이동관 수석 같은 경우에 전 수석이죠.
네.
전 수석 같은 경우에 이번에 바레인 출장 동행했습니다. 그리고 이제 출국할 때 이명박 전 대통령이 기자들 앞에서 간단히 얘기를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이동관 전 수석도 본인 얘기를 하고 나가지 않았습니까?
네.
그 정도로 지금 언론의 취재가 뜨거운 사람인데 이번에 사실 이명박 전 대통령 뒤에 따라가면서 차를 같이 타려고 했으나 워낙 이제 기자들이 몰리는 바람에 지금 조금 떨어져서 가게 된 거고, 그래서 별도로 지금 보시면 기자들과 얘기하고 있는 장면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.
네. 그러니까 지금 뭐 할 말이 많았다고 생각을 했는데 다시 귀국해서는 아무 말 없이 침묵을 지킨 이명박 전 대통령. 자, 최측근들을 향한 검찰의 칼끝이요. 이명박 전 대통령도 이걸 보면서 가만히 있을 수 없는 것 같습니다. 광야에 선 이명박 전 대통령, 지금 동맹군을 모으고 있다. 이런 얘기가 들립니다. 뭐 어떤 얘기입니까?
이 전 대통령으로서는 이제 즉 바른정당에 있던 뭐 전현직 의원들 이렇게 만나면서 계속해서 보수가 하나로 통합을 해야 되지 않겠느냐, 그래야 문재인 정부에 좀 대항을 하지 않겠느냐, 이렇게 얘기를 계속하면서 이른바 보수 통합론, 이걸 좀 강력하게 지금 주장을 하고 있다라는 얘기가 뭐 여러 곳에서 나오고 있습니다.
네.
대표적으로 이제 조해진 전 의원 같은 경우에 최근에 이명박 전 대통령과 만난 뒤에 자유한국당에 이제 입당 원서를 낸 것으로 이렇게 알려지고 있고, 결국은 이 전 대통령으로서는 자신을 향해서 조여오는 이 검찰 수사, 이 칼날에 맞서기 위해서는 자유한국당이 좀 강한 목소리를 내주기를 바라는 것이고, 실제로도 지금 현재 이명박 전 대통령과 이 검찰 현 정권 간의 강한 대치전선 기류가 형성이 되면서 상대적으로 어떤 이 보수 통합의 흐름 같은 것들이 조금 더 강하게 만들어지고 있는 것도 지금 현실입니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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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런데 조금 전에 지금 이동관 전 수석 이야기를 잠깐 나눴는데 지금 가만 보니까요. 김관진 전 국방부 장관 지금 구속됐습니다. 그리고 김태효 전 대외전략기획 지금 출국 금지된 상태예요. 이명박 전 대통령도 지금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. 이동관 전 수석도 사실 수사선상에 올라와 있지 않습니까?
뭐 그렇다고 하더라고요.
네.
그러니까 검찰이 보는 혐의는 약간 달라요.
네.
그러니까 김태효 비서관 같은 경우는 이제 김관진 전 장관 이제 한 몸으로 보는 거. 그러니까 그 사이버사의 그 정치 개입 이 부분에 이제 연관이 있는 것으로 지금 검찰이 보고 있는 것 같고, 이동관 전 수석 같은 경우는 이제 사이버사보다 아마 이제 MBC를 통한 방송 장악 이쪽에 이제 검찰이 이제 포커스를 맞추고 있는 것 같습니다.
네.
뭐 결국 이제 그렇게 되면 수수는 그렇게 밑에서부터 올라와서 결국 이제 최종 정점에 있는 당시 이제 VIP죠. 대통령이었던 이명박 전 대통령으로 수사의 칼날이 모아지는 것 같긴 한데, 그런데 현재까지 나와 있는 것만 봐서 아직까지 이명박 전 대통령을 소환해서 사법 처리를 하기에는 아직까지 나와 있는 관련자들의 진술이나 그런 것들이 상당히 부족한 건 맞습니다. 전 대통령이기 때문에 이명박 전 대통령을 아마 포탄에 세우기 위해선 뭐 검찰이 그거를 목적으로 하고 있다고 하게 되면 더 많은 증거와 더 많은 진술들이 있어야지 지금 나와 있는 것들만 가지고서는 저는 쉽지 않다고 봅니다.
네.
그러니까 일례로 일부 언론에서 김관진 전 장관이 뭐 이명박 전 대통령 보고했음을 진술했다라고 마치 모든 혐의를 자백을 하고 그 혐의가 다 이명박 전 대통령 지시로 인한 것이다처럼 보도를 하고 있으나 그 사실관계 잘 뜯어보면 그렇지 않습니다.
네. 네.
김관진 전 장관은 본인의 혐의까지 지금 부인하고 있는 것이거든요.
그렇죠.
그러니까 아직 뭐 내 혐의도 정치 개입 혐의도 부인하고 있는데 이명박 전 대통령이 시켜서 했다? 성립하지 않죠.
네.
김관진 전 장관이 지금 자백을 한 건 사이버사의 운영, 그러니까 사이버사의 그 군무원들 증원 문제에 대해서 이명박 전 대통령이 보고하고 지시를 받았다는 것이 정치 개입에 대해서 아직 자백한 것은 아니다라는 점을 제가 좀 명확히 말씀을 드립니다.
네. 이재오, 조해진 전 의원 등 친이계 의원들을 다수 흡수한 한국당 이명박 전 대통령을 사실상 엄호하고 나섰습니다. 홍준표 자유한국당 대표입니다.
완장부대가 나서서 망나니 칼춤을 연상시키는 그런 작태를 보이고 있습니다. 참으로 유감스러운 일입니다. 우리가 한마음이 되어야 합니다. 적전분열은 정말로 더 힘든 세월을 보내야 됩니다.
자유한국당 1호 당원이었던 박근혜 전 대통령을 출당 조치한 직후에 지금 친박계가 사라졌다, 아니면은 힘을 잃었다, 이런 상황인데 이러자마자 지금 친이계가 그 빈자리에 들어선 그런 모양새가 된 것 같습니다. 최효일 기자, 어떻습니까?
예. 그 친이계가 되살아났다기보다는 그 이명박 대통령이 그 보수가 통합해야 된다.
네.
그 출국하기 전에 측근들에게 말을 했다고 합니다.
네. 네.
그리고 박근혜 전 대통령에 이어서 MB까지 수사에 들어가면서 이제 전체 그 MB계 또는 친박계 모두 공동의 위기의식이 생기게 됐습니다.
네.
그래서 그 조해진 의원도 같이 뛰어들고 그 당이 좀 화합하는 모습, 단합하는 모습.
네.
아마 MB 수사를 통해서 그 보수 세력이 그 통합하는 악교 역할을 MB 수사가 해주는 그런 역할 정도가 되지, 친이계가 다시 힘을 가지고 살아난다고 하는 건 좀 무리인 것 같습니다.
모이는, 통합하는. 악교요. 아, 그러니까 뭉칠 수 있는, 네. 네. 어떻습니까? 지금 최효일 기자는 친이계가 친박의 빈자리를 채웠다라고 보기에는 뭐 어떤 이 뭉치는 어떤 동기부여 내지는 악교 역할을 한다, 이렇게 분석을 했는데.
그러니까 정치적으로 지금 친이계가 부활했다 이렇게 보기는 어려운 것이고요.
아, 그래요?
일단 이제 이명박 전 대통령을 향해서 이 검찰의 수사가 옥죄어 오고 있는 상황이니까 자연스럽게 이 전 대통령과 가까웠던 이 전 대통령의 측근들이 나서서 여러 가지 이제 이야기도 하고 전면에 등장할 수밖에 없는 것이 이제 현실이고, 그것은 다른 측면에서 본다면 그만큼 지금 이 전 대통령이 위기에 처했다, 뭐 이렇게 또 볼 수가 있는 것이죠.
네.
사실 지금 본다면 이 새누리당, 자유한국당 역사 쭉 보면 친박계가 이른바 대세를 장악했다가 다시 또 친이계가 또 장악하고 이렇게 흘러왔는데, 지금은 친박계는 이미 이제 정치적으로 이른바 박 전 대통령이 탄핵되고 구속되면서 정치적으로 몰락한 상황이라고 봐야 될 것 같고, 친이계는 이 파편적으로 흩어져 있는 상황에서 이 전 대통령 중심으로 조금씩 모여들면서 지금 생존을 위해서 목소리를 내가고 있는 그런 상황이다라고 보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.
네.
어쨌든 전체적인 측면에서 본다면 조금 더 보수가 하나로 뭉쳐야 되는 것 아니냐 이런 목소리가 과거보다는 조금 더 커진 것은 분명합니다.
자, 그러면 친이계를 중심으로 보수가 좀 결집을 한다, 뭐 악교 역할을 한다, 뭐 하기는 하지만 홍준표 대표 입장에서 보면 지금 박 전 대통령을 몰아내고 지금 이명박 전 대통령 측과 이제 손을 잡은 그런 모양새인 건 맞잖아요. 그런데 이명박 전 대통령에 대한 지금 어떤 분위기나 공기가 별로 좋지가 않아요. 이게 언제까지, 과연 내년 지방선거까지 이게 이어질 수 있을까요, 이게?
그러니까 그걸요, 이렇게 보셔야 돼요. 그러니까 자유한국당에서 홍준표 대표가 지금 보고 있는 목표 지점이 어디라는 거죠.
네.
그러니까 예전에 자유한국당 세대를 아주 잘 나갔을 때 지지도가 40% 넘고 50% 육박하는 그것을 목표라는 것이 아니라 지금 홍준표 대표의 목표는 일단 흩어져 있던 보수층을 결집을 해서 최소한 본인이 대선에서 얻었던 득표율 23%, 조금 더 나간다고 하면 보수 정당이 콘크리트 지지율을 가지고 있었던 30% 초반대 지지율을 확보하는 게 일단 그것이 1차 목표거든요. 그러기 위해선 친이든 친박이든 간에 일단 보수 세력을 끌어모아야 되는 겁니다.
네.
그 끌어모으는 데서 아직 이제 아까 최우열 기자의 그 좋은 표현, 악의 역할을 이명박 전 대통령의 수사를 삼을 수도 있다는 거죠.
아하.
결국 야, 현 집권 세력의 적폐청산을 넘어서 전 전 대통령이 이명박 전 대통령까지 건드려? 이명박 전 대통령을 좋아하고 말고 이건 변론으로 하고 이건 우리 보수 세력을 완전히 괴멸시키려는 거 아니야? 그럼 어떻게 되지? 우린 뭉쳐야 돼 라는 이 보수 세력의 표심을 자극해서 최소한 이 현 정부와 어떤 1대1로 자웅을 겨뤄볼 수 있는 보수 정당의 콘크리트 지지율 한 20% 후반에 30% 선까지를 뭉치는 거. 이걸 목표로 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홍준표 대표가 저런 전략을 쓰는 거죠. 그 이후에 이제 선거에서 승리할 수 있는 40%의 지지율을 육박할 수 있는 정책은 그 다음에 나오는 거죠. 두 번째 스텝으로요.
네. 알겠습니다. 자, 이번 이야기는 여기까지 나누고요. 최우열 기자 이야기는 여기까지 듣겠습니다. 오늘 수고하셨습니다. 자, 다음 아홉 번째 소식이 준비되어 있습니다. 오늘 9위로 꼽은 소식인데요. 확인해 보시죠. 자, 할 말 많다면서 떠났던 이명박 전 대통령인데 귀국길은 조용했던 모습 잠깐 볼까요? 최우열 기자, 지금 귀국 당시의 모습이죠?
예. 예, 예. 이명박 대통령 귀국할 때 그 취재진과 그 시위대 때문에 더 소란스러웠습니다. 당시 쥐를 잡자 특공대 이명박 구속 수사
자, 지난 주말 바레인으로 출국했던 이명박 전 대통령이 오늘 귀국했습니다. 출국 전 이 적폐청산에 대해서 감정풀이 아니냐, 정치 보복이 아니냐라는 단어를 쏟아냈었죠. 자, 이명박 전 대통령 오늘은 아무 말이 없었습니다. 이번 순서부터는 이 최우열 정치부 기자, 최우열 정치부 기자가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. 최 기자 어서 오십시오.
촉구위원회 등등 여러 그 단체들이 나와서 시위를 벌였습니다. 취재진도 상당히 많이 붙어서 질문을 했는데요.
네.
이명박 대통령은 단 뭐 수고들 하라, 수고들 하라 단 한마디만 한 뒤 차를 타고 떠났습니다.
네. 취재 열기가 아주 뜨거웠었는데 이 상황에서 좀 웃지 못할 해프닝이 벌어졌어요. 이동관 전 대변인이
떨어져서 가게 된 거고. 그래서 별도로 지금 보시면 기자들과 얘기하고 있는 장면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.
네. 그러니까 지금 뭐 할 말이 많았다고 생각을 했는데 다시 귀국해서는 아무 말 없이 침묵을 지킨 이명박 전 대통령. 자, 최측근들을 향한 검찰의 칼끝이요. 이명박 전 대통령도 이걸 보면서 가만히 있을 수 없는 것 같습니다. 광야에 선 이명박 전 대통령.
지금 동맹군을 모으고 있다. 이런 얘기가 들립니다. 뭐 어떤 얘기입니까? 흡승하지 못하는 상황이 벌어졌었죠?
그렇죠. 지금 화면 보시면요.
네.
이동관 수석이 지금 따로 있지 않습니까? 지금 혼자 걸어가고 있고요. 그러니까 이동관 수석 같은 경우에 전 수석이죠.
네.
전 수석 같은 경우에는 이번에 바레인 출장 동행했습니다. 그리고 이제 출국할 때 이명박 전 대통령이 기자들 앞에서 간단히 얘기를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이동관 전 수석이 또 본인 얘기를 하고 나가지 않았습니까?
네.
그 정도로 지금 언론의 취재가 뜨거운 사람인데 이번에 사실 이명박 전 대통령 뒤에 따라가면서 차를 같이 타려고 했으나 워낙 이제 기자들이 몰리는 바람에 지금 조금.